Brake fluid contamination occurs over time. A test strip shows how well the fluid is protecting the system from corrosion. Contamination and corrosion may result in master cylinder and brake line repair or replacement. The BG Brake Flush service removes all the old fluid and replaces it with new high-temp formula .3 or .4 brake fluid. Master brake cylinders are costly to replace, and your brake system is the most important safety feature your vehicle has, so it pays to have it inspected regularly.
안녕하십니까. 10년 타기 정비센터 구포본점 바른차만들기 김진성 정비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스파크 제동장치 점검 정비 내용입니다. 잔유 제거 합성 엔진오일을 교환하면서 타이어와 라이닝 등 여러가지를 점검하는 중에 오른쪽 뒷바퀴는 저항 없이 잘 돌아가는데 왼쪽 뒷바퀴가 잠겨서 안 돌아가는 것을 발견하고 분해하여 확인해 보니까 휠 실린더 고착으로 리턴이 불량하여 바퀴가 손의 힘으로는 돌지 않고 차 무게에 굴러가는 힘에 의해 억지로 타이어가 회전하고 있었네요. 한마디로 빡빡하게 돌면서 연료 소모율도 많았던 것입니다. 제동장치 점검정비 소홀로 휠 실린더 고착입니다. 휠 실린더 고착. 제작사 신품의 휠 실린더로 교환하여 에어 빼기를 한 후 다시 바퀴를 돌려봅니다. 저항 없이 아주 잘 회전합니다. 원래 이래야 됩니다. 바퀴가 끈끈하게 회전하면 출발 시 부드럽게 출발을 못할 뿐만 아니라 빡빡한 상태로 회전하면서 라이닝이 빨리 마모되고 그리고 열 발생으로 이어져 vapor lock 현상이 발생할 수 있지요. 그러면 탈거한 휠 실린더를 분해해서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고착된 휠 실린더의 피스톤을 뺀다고 고생했네요. 제동장치 관리 소홀로 휠 실린더 내부의 피스톤이 녹이 나가지고 작동을 안 했던 것입니다. 보이시죠? 양쪽에 브레이크를 밟으면 살 밀려 나와서 라이닝을 확장해야 되는데, 그리고 놨을 적에 다시 들어가 줘야 되는데 그 기능이 안 되어서 바퀴가 꽉 잠겨서 안 돌아갔던 상황이었습니다. Vapor lock 현상이란 브레이크액에 기포가 발생하여 브레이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현상으로 내리막길에서 브레이크를 지나치게 사용하면 차 바퀴 부분의 마찰열 때문에 휠 실린더나 브레이크 파이프 속에 오일이 기화되고 브레이크 회로 내에 공기가 유입된 것처럼 기포가 형성되는데, 이때 브레이크를 밟아도 스펀지 밟듯이 푹푹 꺼지며 브레이크가 작동되지 않는 현상이 생기는데, 이것이 바로 vapor lock 현상입니다. Vapor lock 현상.
휠 실린더를 완전히 분해했습니다. 또 자세히 보시면 dust, 먼지 커버, 휠 실린더 피스톤, 이거는 압축 컵, 요 return spring, 압축 컵, 피스톤, 이건 dust, 먼지 커버. 이게 휠 실린더 몸체입니다. 몸체. 휠 실린더 교환 후 그동안 관리를 소홀히 했던 브레이크 오일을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에 아주 안정적인 미국제 BG.4 브레이크 오일을 진공 맥동식 브레이크 오일 교환 전용 장비에 주입합니다. 미국제 BG.4 브레이크 오일은 미 연방 자동차 안전규격보다 더 우수한 안전성을 제공하는 브레이크 액으로 유럽이나 일본에서 생산한 고급 차종을 막론하고 어떤 차종에서도 최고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브레이크액 reserve tank의 내부와 외부에 그동안 쌓여있던 이물질과 묵은 때들을 전용 chemical 403을 이용하여 깨끗하게 청소부터 하겠습니다. 자동차 종주국 미국에서 만든 진공 맥동 세정식 PF7 BG 브레이크 오일 교환 전용 장비 아답터를 reserve tank에 연결합니다. 다음은 브레이크 오일 교환입니다. 조수석 뒷바퀴부터 브레이크액 교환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운전석 뒷바퀴, 조수석 앞바퀴, 마지막으로 운전석 앞바퀴 네 곳 모두 진공 맥동 세정식으로 브레이크 라인 내부를 청소하면서 배출합니다. 자동차의 제동장치는 유압을 이용하여 각 바퀴에 달린 캘리퍼 및 휠 실린더에 유압의 압력을 가하는데, 이때 유압작용을 하는 것이 바로 브레이크 오일입니다. 브레이크 오일. 이 순간 자동차를 멈출 때 엄청난 열이 발생합니다. 주행 중 수없이 반복되는 제동장치, 계속 열을 받았다가 식었다 하면서 유압 오일, 즉 브레이크 액의 특성이 바뀌게 되지요. 이러한 브레이크 액의 특성이 바뀌게 되면 자동차를 정지시키는 데 어려움이 생기게 되어, 즉 브레이크 밀림, vapor lock 현상, fade 현상 등 많은 문제를 야기시키는데, 그러므로 브레이크 오일을 정기적으로 교환해 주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2년에 3, 4만 킬로 지나면 4, 5%의 수분이 발생하고요. 이처럼 브레이크 오일 속에 수분이 발생하면 베이퍼 락 현상이 자주 발생하는 것은 엄청난 열에 의한 브레이크 액이 끓어서 액체가 아닌 기체가 압축되면서 스펀지를 밟는 것처럼 브레이크 제동력이 아주 약해지게 되어 매우 위험한 상황이 되지요. 자동차의 제동장치, 미끄럼 방지 ABS 브레이크 시스템, 브레이크 오일을 정성을 다하여 깨끗하게 교환했습니다. 가다가 서다가를 반복하는 잦은 시내주행 차량뿐 아니라 고속주행 차량은 진공 맥동 세정식으로 제대로 브레이크 관리를 하셔야 브레이크 작동이 원활하여 마스터 실린더와 휠 실린더의 작동이 훨씬 부드럽지요. 이상으로 쉐보레 스파크 제동장치 점검 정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